현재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 바로 직전에 한 일본과 한국에 대한 발언이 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가장 유명한 팟캐스트에 출연하여 자신의 정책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이 자리에서 일본 자민당이 경악할 만한 발언을 하며 한국과 비교되는 장면을 연출한 것입니다. 일본이 트럼프에 얼마나 공을 들여왔는지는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기도 한데요. 아베 시절부터 트럼프를 형님으로 모시고 골프카트를 직접 운전하면서 시중을 들기도 했으며 자민당의 주요 실세는 틈만 나면 트럼프를 만나러 미국행에 오르는 등 특별 관리를 했습니다. 일본에서 이런 모습을 보인 것은 트럼프가 애초에 비즈니스맨이라는 해석을 했기 때문입니다. 철저하게 비즈니스식 접대를 했을 경우에 눈에 들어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심산이 포함되었습니다. 실제 트럼프는 이런 일본의 모습을 마음에 들어 했고 나의 좋은 친구들이라며 애칭을 붙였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일본에 대해서 한국과 비교되는 칼같은 발언을 했으며 한국에는 정반대의 태도를 보입니다. 또한 트럼프의 발언 직후에 일본을 보란듯이 한국 측에 깜짝 놀랄 계약서를 제시했습니다. 일본은 트럼프 정부에서 한국에 내민 계약서를 확인한 뒤 기겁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한 증거라는 것으로 왜 한일 간에 큰 격차로 나타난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일본 측에 따르면 트럼프 당선 이후에는 한국에 매우 부정적인 상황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실제 일본 언론에서는 트럼프 당선 직후 한국에 관한 매우 비관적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데 김정은과 트럼프 당선자가 재회했을 경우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경고한 것입니다. 일본 니케이 아시아에 따르면 트럼프가 미국 대선에 승리하면서 한국의 안보가 휘청인다며 트럼프는 한국을 지금까지 미군을 착취하는 무임승차자로 묘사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예 미군의 군사 지원을 중단하거나 혹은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할 것을 요구해왔다는 겁니다. 또한 뉴욕타임즈는 도널드 트럼프의 2기 행정부가 출범한 것에 대해 한반도의 새로운 불확실성을 불러일으키고 북핵 문제를 비롯해서 한국인들의 불안감이 매우 커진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뉴욕타임즈는 한국이 트럼프 초기 집권 때 도무지 감을 잡을 수 없는 롤러코스터 외교를 펼쳤는데 그는 김정은과 판문점에서 만나는 등 어떠한 미국 대통령도 하지 못한 장면을 시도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푸틴, 시진핑과 같은 독재자들의 관계를 즐기는데 김정은은 자신의 친구로 묘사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김정은과 트럼프는 세 번이나 만났으며 둘의 관계는 매우 좋은 것으로 스스로 묘사했습니다만 실제로 한반도에는 별다른 개선된 일이 생기지 않았고 오히려 북한은 개성의 남북 연락소를 폭발해버린 겁니다. 이것을 두고 트럼프의 외교는 롤러코스터였다면서 괜한 한반도의 긴장만 증폭시켰다고 말하는 겁니다. 또한 뉴욕타임즈는 남북 간 긴장 관계를 이용해서 한국의 방위비를 5배에서 10배 이상 올려받으려 할 것이며 김정은하고는 개인적으로 만남을 다시 시도할 것인데 김정은은 훨씬 강화된 조건을 낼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실제 북한이 이번 러시아 파병을 결정한 것은 사실상 미국 대통령을 노린 노림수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북한이 러시아와 한패가 되었으니 미국은 북한을 다루는데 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맥락 가운데 대한민국은 트럼프 정부에서 엄청난 시련을 겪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일본의 요미우리 등은 이번 트럼프 정부에서 아시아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보게 된 것은 한국과 대만이라며 당장 바이든 정부의 칩스법이 트럼프가 백악관에 들어서자마자 폐기되며 이들 보조금은 날아가게 생겼다는 겁니다. 트럼프는 오랜 기간 자신의 연설 가운데 바이든은 칩스법은 당장 폐기시켜야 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일본 언론에서 예상한 것과는 다르게 트럼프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를 일본에 했습니다. 일단 트럼프는 일본이 가장 드러내기 싫어하는 치부에 대해서 저격하고 나서는데요.
Where you're not supposed to enter the land for 3,000 years or something.
Yeah.
And it's crazy.
It's probably, I think it's worse than that. I think that area is like
트럼프 당선자는 일본의 후쿠시마에 대해서 사실상 버려진 곳이라고 치명적 발언을 했습니다. 특히 이 발언은 대통령 당선되기 불과 2주 전에 팟캐스트 방송에 나와 발언을 했으며 이 방송은 조회수 2,300만 회를 기록할 정도로 미국에서도 큰 관심을 모은 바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지금까지 트럼프는 친환경론자가 아니기 때문에 훨씬 부담이 적다며 후쿠시마에 대해 관심이 없다 했는데 트럼프는 앞으로 일본 후쿠시마의 오염수에 대해서 거론할 것이라는 우려가 크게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후쿠시마현 지사는 트럼프의 발언을 듣고 곧바로 도쿄 전력과 일본 정부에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라 항의했고 오염수 방출이 2045년 3월까지 예정되어 있는데 이에 대한 대책을 내놓으라고 강조했습니다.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태평양으로 방출하는 오염수를 두고 경고한다면 일본은 크게 곤란해지는 것이죠. 친환경 정책을 지향했다는 바이든 정부도 일본의 오염수 방출을 허락했는데 트럼프는 다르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트럼프 당선 직후 미국에선 한국에 대한 놀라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일본에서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트럼프 당선자가 한국만을 챙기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실제 트럼프는 당선 직후에 유일하게 한국을 상대로 조선업 능력이 대단하다며 치켜세운 바 있는데 이러한 발언을 하고 나서 단 일주일 뒤에 한화오션이 미 해군 7함대의 MRO 사업을 또다시 수주한 것입니다. 사실 일본은 최근 호주의 10조 원 군함 사업에서 독일과 일본이 최종 후보로 낙점되면서 한국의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 등 전세계 1위 조선사들이 탈락했다며 크게 고무된 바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역시 군함 기술력은 일본이고 한국은 이에 미치지 못한다는 의견을 피력한 것이죠. 또한 일본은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미군이 추진하는 해군함 건조 사업에 뛰어들 것이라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바이든 정부에서는 꾸준하게 한국과 일본을 동시에 해군 생산을 위한 기지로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일본에서는 미 해군의 의지가 한국으로 편중되어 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한화오션에 따르면 미 해군의 급유함인 유콘함에 대한 MRO 사업을 미국으로부터 수주했다고 밝혔습니다. 미 해군의 월리슈함에 이어 두 번째이며 여기서 애초에 일본은 계산에도 들어가 있지 않은 셈입니다. 미 해군의 MRO 사업은 연간 20조 원 규모인데다가 트럼프 당선 이후 한국의 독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정부에서는 한국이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인수한 것을 매우 인상 깊게 지켜보고 있는데, 이는 미국 내부에서 존스 액터법의 보호를 받아 한국의 조선업이 미국에서 제대로 활성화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군사계에서는 한국이 미군의 군함수리 MRO를 수차례 진행하는 것은 단순한 정비 이상의 의미라며 미군의 군함 설계도를 보는 것과 같으며 이것은 매년 20조 원의 시장이 굴러 들어오는 것인데, 일본이 이번 호주 군함 수주에서 운 좋게 수주해 단발성으로 10조 원을 챙길 수는 있으나 한국은 매년 미국과 20조 MRO 사업은 물론 군함 건조에 더해 셰일가스 운반선까지 건조한다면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따라서 일본에서는 이러한 트럼프의 자세에 대해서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다이아몬드 온라인에서는 바이든 정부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조선업을 양분하려는 움직임이었으나 트럼프 정부에서는 시작하자마자 정치 논리가 아닌 철저한 비즈니스 논리로 상대방을 가리고 있다면서 한국이 이 분야에서 확실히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뒤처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진단했으며, 앞으로 트럼프는 미국 내 조선소를 인수한 한국을 단독으로 해군 사업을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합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조선업은 감히 미국 조선소를 인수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며 분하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인 조선업과 해군 분야에서 한국이 필요하기 때문에 트럼프의 이러한 기조는 놀랄 일이 아니라면서 한국의 조선업 능력이 이런 결과를 낳았다는 설명입니다. 한편 국내에서도 뜻깊은 소식이 전해지는데요. 최근 해외로부터 뜨거운 극찬을 받고 있는 한국 기업이 있습니다. 감동적이고 놀랐습니다. 우리도 배워야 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 연유에는 한국 기업으로 인해 충격적인 사건이 밝혀졌기 때문인데요. 여기 폐지가 가득 찬 리어카를 힘겹게 끌고 가는 노인이 보입니다. 그의 집 앞에는 박스가 가득 쌓여있고 집 길목까지도 고물들이 쌓여 발 디딜 틈조차 보이지 않았는데요. 또한 외부에 있는 공용 화장실은 90대 노인인 그에게 참혹한 환경으로 보입니다. 생활고로 폐지를 팔며 생계를 이어가는 90대 노인. 그는 충격적이게도 한국을 구한 위대한 영웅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해당 소식이 한국 기업에게도 전해졌습니다. 6.25 전쟁 참전용사 분인데 폐지를 줍고 다니세요. 겨울에는 특히 더 힘들어 보이십니다. 그렇게 이 소식이 전해진 지 3일 후 이 기업이 그의 앞에 나타납니다. 이들은 참전용사와 식사, 그리고 폐지를 주우며 하루를 함께하였고 그의 삶을 깊숙이 체감하며 그에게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의 모든 참전용사들이 모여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매월 식비 지원까지 즉각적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 기업의 정체는 인프레시로 작년 부산의 참전용사가 생활고로 반찬거리를 훔쳐 경찰에 입건되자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걸음에 달려가 식료품과 식비를 지원하며 뉴스에 보도된 적도 있을 정도로 국내 곳곳을 돌아다니며 이런 참전용사들에게 끊임없는 후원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더욱 놀라운 건 소수의 인원으로 운영되는 정말 작은 기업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참전국인 에티오피아, 필리핀, 태국까지 가서 병원을 빌려 의료 지원을 하고 전쟁 중 다치기 전의 순간을 돌려주는 말도 안 되는 놀라운 후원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해외에서도 한국 기업의 행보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연일 보도를 이어가고 있는 것인데요. 그리고 그 화제의 중심에는 이 기업에 동참한 우리 국민들의 행보입니다. 한국을 지켜낸 참전용사들의 현실을 알게 된 여러 한국인들이 임프레시에게 후원 창구를 문의하였고, 이에 참전용사에게 후원이 되는 굿즈를 출시하며 한국인들이 동참을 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 태극기 키링을 통해서 말이죠. 해당 키링은 6.25 전쟁 참전용사들의 실제 서명 태극기를 그대로 구현해낸 것으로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임프레시는 오랜 시간 한 길만 파온 장인과 협업해 빛에 따라 굴곡이 보일 정도로 서명의 디테일함을 보여주고 있으며 모든 이들이 일상 속 역사를 새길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또한 단순한 굿즈를 넘어 어려운 환경의 참전 용사들에게 수익금 일부를 후원하고 기업명이 아닌 한국인들의 이름을 전하며 모두가 함께하는 후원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희 역시 이 행보에 동참하는 것을 통해 많은 참전용사분들의 생활이 개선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개개인의 힘이 모여 큰 기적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리며 고정 댓글에 키링을 확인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